안녕하세요. 어, 이틀 전 날씨가 갑자기 포근해져가지고 오랜만에 이제 둘레길을 걸으러 운동하러 나갔습니다. 여기는 어, 망우 그 공원인데요. 중랑 둘레길의 한 코스죠. 굉장히 정비도 잘 돼 있고 걷기도 편했어요. 이렇게 입구에 아기자기한 이런 장식들도 되게 볼만했고요. 어, 여기 보면 이렇게 둘레길이 지도, 안내 지도도 잘 나와 있어서 뭐 그냥 편하게 길도 전부 이렇게 포장이 돼 있었어요. 주변으로 이렇게 다 볼 수 있고 평일에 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. 어, 그래서 한적하게 음, 영상 촬영하면서 걸을 수 있었답니다. 자, 이렇게 한적한 길 걷다 보면요. 어, 앞에 전망대가 있었어요. 네, 여기서 잠깐 보고 갈게요. 어, 이날 공기가 좀 괜찮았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환하게 아파트들 볼 수 있었고요. 먼 산도 음, 보였고요. 미세먼지가 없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한국에서 파란 하늘 보기는 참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추위에 좀 그리고 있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포근 날씨에 걸으니까 적당히 땀도 나고 어, 굉장히 좋았어요. 참 운동은 좋은 것 같습니다. 필요합니다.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여러분들도 집 근처에 있다면 이곳 추천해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도 간간히 볼 수 있었고요. 사실은 그 이런 산 흙길을 밟으면서 그 나뭇잎 밟는 소리도 굉장히 좋은데 가끔 멧돼지를 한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 혼자서는 그냥 포장도로를 선택했답니다. 네, 이천이십삼 년 운동 많이 하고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.